케이블카를 전세냈어요, 전세냈어.
아, 누워도 돼요, 누워서.
순간의 차이로. 어, 어, 누워서, 누워서 시전.
누워서.
누워서 가는.
훅 올라간대. 차가 자기장 차. 어, 우리는 이제 오.
오, 오, 우리 만났어.
좀 빨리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와, 근데 view가 이것도 파노라마 view인데요?
어, 음, 와, 와, 어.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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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서부터 아까 우리가 봤던 거기야.
주님이 그냥 단체 줄 서는 걸 제가 끄집고 와가지고 이렇게.
뭔가 줄인 줄 알았지?
어, 보니까 보니까 유진이한테 구름이 서 있더라고.
구름이라고.
아하, 우리
가끔 보면 우리 오빠가, 가끔 보면 오빠가 좀 숨어 있는 데가 있는 게 그 순간 포착력이 좋아요.
어, 응, 응, 오케이 내려 이런 거.
어, 어저께도, 어제도 그 배에서 new house 거기 가자마자.
배에서 내려. 어. 응. 노,
어? 내가 나 양말.
어, 끝내줘. 여기 중중중중중 중중중 <laughs> 삼백육십 도 이렇게. 와, 대박이다. No reservation.
와, 이 큰 케이블카를 우리 둘만 태우고 보니까
파노라마 view. 아이거 글래처 이천삼백이십 미터인데 어떻게 무슨 산인지 모르겠어.
와, 저 눈 두께 봐. 눈
여기 융프라우 모습이지. 철산을 여기입니다.
삼백이십 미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아, 예전에 융프라우 올라갈 때는 이렇게 안 올라가는구나.
기차를 세 번 타고, 지금도 그, 그 패스는 있어요.
기차 타고.
루트는.
그 길도 있는데 지금 이건 또 다른 길인 거지.
음, 음.
오빠 뒤에 봐.
이게 빙하.
와, 저기 트레킹 저 사람이 두 명이 있어요.
이게 빙하야, 빙하.
빙하를 지금 걸어오고 있어서. 걸어서 융프라우 journey를 시작합니다. 와,
저기 눈썰매 타고 하는 데인가 보다. <laughs>
펀파크라고 하던데?
어, 나 이게 처음 와봐. 아이스 플레이, 아이스 팰리스. 생각보다, 생각보다 안 미끄럽지. 오케이, 오케이. 자꾸 그러세요? 가고 있어요. 얼음궁전. 그는 막, 오, 잘 가는데 숙지법 쓰고 있어. 어, 엄청 잘 가. <laughs>
나는 안 미끄러운데?
어, 나도 괜찮아. <laughs> 아, 이거. 야, 이, 이게 저거지. 자, <laughs> 줄 섰습니다. 빙하 다 녹았어.
오, 오, 출발, 출발.
와, 가봐, 가봐, 가봐.
오.
안 봐.
뭐 하시는 건지? 어. 오, 날씨가 끝내줘.
Come here.
음.
I think it's
만년설이 너무 많이 왔어.
옛날보다 많이 그렇지. 많이 녹았지. Isn't it beautiful? 멋집니다. 일로 들어와. 들어와.
Hi.
멋집니다.
Hello. 신라면. Hello. 동신항운 감사합니다. 동신항운.
우리 오빠 이제 드디어 신라면 먹습니다.
아,
융프라우에서.
처음. 응?
근데 우리 여태까지 라면을 이렇게 맘 편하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것도 한 개, 각, 각 한 개씩.
응.
맨날 호텔에 있어가지고.